관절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죠? 계단 오르내리기 힘드신가요? 걱정 마세요. 관절 건강 지켜줄 최고의 식품이 있으니까요. 일. 고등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고등어입니다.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관절염 증상을 크게 완화시켜주며 연골 재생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닭발. 콜라겐이 가득한 닭발입니다. 관절을 구성하는 연골과 인대를 강화시켜주고 관절 사이 윤활액 생성을 촉진합니다. 삼. 강황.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은 관절 염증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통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사. 브로콜리. 항산화 물질인 설포라판이 풍부해서 관절 염증을 막아주고 연골 보호에 도움됩니다. 오. 달걀. 달걀 속 단백질과 비타민D는 뼈와 연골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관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면 무릎 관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